비누야. 일로 와. 터치. 왜 움직이질 않냐?
이거 입어가지고. 아이고 이뻐.
일로 가자.
그게 4X라지야, 4X라지.
산책 가자. 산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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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산책 가자. <laughs> 야, 발끝 발 좀 떼봐. 발을 왜 발을 한 발짝도 안 떼.
옷이 안 불편한가 봐. 우비, 우비 입었을 때도 그렇고.
불편해?
이렇게 큰 걸 시켜주는데.
넉넉한데?
응.
불편해? 밖에 엄청 추워.
그거 안 불편한데? 넉넉.
어, 그래, 움직였다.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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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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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그래. 이렇게
옳지.
발 뛰었어?
움직이는 거야. 움직였어, 움직였어.
응.
얼음으로 꼼짝 안 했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얘 이렇게 움직이네, 조금씩. 야, 이리 와, 이리 와.
야, 그날은 진짜 망구석이었어, 망구석.
이리 와. 이리 와.
아, 웃겨가지고 내가.
이리 와. 이리 와.
완전히 너무, 너무 망구석이어갖고 오죽했으면 나중에 그때 한 번 입어봤다고 또.
옳지. 그래, 괜찮네. 적응되면 괜찮겠네. 아니, 아침에 나갈 때 너무 춥더라고.
응, 얘 추워서 안 돼.
그러니까 아침에 입혀갖고 나가야 돼.
얘 코에, 코에 콧물 나와.
얘 콧물 나. 그러니까 지금 콧물 나서 안 돼.
아침에는. 나도 막 추워가지고 손가락이 얼- 얼라고 그러는데 얼마나 얘는 춥겠어. 털이 있어도. 야, 이리 와. 가자. 움직이네, 이제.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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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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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뻐라. 이게 이제 옷이야, 임마, 옷. 이게 뭐가 전혀 안, 안 불편한 거야. 괜찮지? 아, 전혀 안 불편해.
이제 입고 나가보면 안 추운 걸 알겠지.
이거 얼마나 따뜻해. 좋잖아. 이거 막 불어줘야 되나 봐. 아.
기분 좋아?
이제 아무렇지도 않지?
떨떠름해.
어? 표정은 별로 안 좋네? <laughs> 표정은 별로 안 좋아? 야, 그렇게 있어. 너 적응 좀 해.